샬롬. 꿈의 교회와 초원이 함께하는 큐티에 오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주께서 용서하신 것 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큐티를 나눠볼 텐데요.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각자 계신 자리에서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사회적 동물인 인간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만남 중에 남에게 상처를 주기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용서는 인간에게 꼭 필요하지만 동시에 그만큼 어렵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용서라는 가치를 삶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요? 용서에 관한 명언 중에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용서에는 사랑과 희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피해를 주었지만 그래도 상대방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희생을 기꺼이 감수하는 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그리고 이 용서의 삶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의 곁을 떠난 우리, 그래서 영원한 죽음 앞에 놓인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죄인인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향한 사랑과 희생을 보여주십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우리가 예수님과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으로 용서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던 것처럼 사랑과 희생을 통해 이웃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도 용서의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사랑과 희생의 가치가 이 세상에 가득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적용하기 질문을 나눠볼 텐데요. 용서하기 싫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적용하기 질문을 초원의 질문하기 기능을 통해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이 도착했습니다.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인데요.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처럼 우리도 용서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웃 가운데 사랑과 희생의 삶을 살고 그리고 그런 우리를 통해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문을 읽으면서 오늘 큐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주님, 예수님을 닮기는 원하는 우리가 사랑과 희생의 가치를 마음에 품고 용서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용서하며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